한강 작가 관련주들이 시장을 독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어, 소년이 온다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다음에 지금 반나절 만에 관련된 서적들이 십삼만 부 이상이 팔렸다고 합니다. 어마무시한 수치죠. 중요한 거는 이제 공중파에도 아직 순환도 시작하지 않았고 유튜버들이 어, 이런 컨텐츠를 가지고 이제 계속 재생산 컨텐츠들이 나올 겁니다. 어, 부가적인 컨텐츠들이 나오게 되면서 어, 시장의 관심도가 더 커질 수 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교보문고에서 무려 육만 부, 예스이십사에서 칠만 부가 어, 팔려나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전부 재고가 소진돼가지고 이거 다시 다 찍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어, 한강 관련된 이 신드롬이 절대 단편적인 이슈는 아니다 라고 할 수 있고, 제가 이걸 딱 보면서 든 생각이 뭐였냐면은, 아, 이거 예전에 기생충 보는 것 같다. 여러분들 바른손 이엔에이라고 기생충 관련주가 있었습니다. 이 기생충 관련주가 어, 점상을 간 적이 있습니다. 사면상. 네, 이때죠. 네, 보시는 것처럼 어, 이월 십일일부터 어, 거의 뭐 사면상, 사연상까지 갔죠. 그게 이제 어, 이월 이십일 날 이천이십 년도에 기생충이 아카데미 작품상 네 개 이제, 어, 휩쓸게 되면서 사연상을 가버렸어요. 네, 지분 투자 찔끔했는데 그 정도로 지금 파급력이 있는 재료가 제 생각에는 시장에 하나 더 나왔다라고 보게 됩니다. 이게 저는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본다면은, 어, 이 테마주들의 탄력이 절대 단기적인 테마가 아닐 거다. 물론 이게 막 정말 이 재무제표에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주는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은 우리나라 주식 투자상 특징상 사람들 입에 계속 오르내릴 거 아닙니까? 한강 관련주, 한강 서적, 한강 뭐 테마 이런 것들이 계속 오르내릴 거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티비 프로그램이 나오고 유튜브에서 어, 이 컨텐츠가 재생산된다면은 어, 충분히 관련 테마주들이 어, 추가적으로 최소한 이 거래 정도는 더 탄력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나. 물론 지금 여러분들이 이 테마를 사실 때 가장 큰 수혜주는 도서입니다. 도서. 요건 제가 컨텐츠로 아까 올려드렸지만은 어, 실제로 어, 도서를 사람들이 가장 많이 구매하고 그 다음이 오디오북이에요. 지금 리디 지분을 가지고 있는 컴퍼니캐도 상한가를 갖고, 네, 그리고 밀리서재가 오늘 상한가를 가지 못한 이유가 그거죠. 이게 이제, 어, 국가가, 네, 뭐 지정도서로 선정한다든지, 이제 교과서에 실린다든지, 어, 전국에 있는 도서관에 이 책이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어마무시한 파급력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 짧은 재료는 아니다. 다만 재무제표의 실적에 크게, 어, 막 메리트를 줄 수 있는 재료는 아니기 때문에 한 이, 삼 일 정도는 더 움직일 수 있겠지만은 초장기적인 재료로 보시기에는 좀 어렵다. 그래서 한강을 보면서 아, 이런 테마주들이 하나 두 개가 좀 자주 나오는 게 좀 시장에 좋은데, 오랜만에 좋은 이슈가 나와가지고 좀 시장에 거래대금이 많이 나왔죠 오늘. 근데 이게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어, 긍정적으로, 어, 테마를 보시는 것도 좀 나쁘지 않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짧게, 어, 짧게 이, 삼 일 정도만 좀 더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